행복 경남 열린 방송 경남 이채널.
김두관 경남도지사와 박원순 서울특별시장이 16일 서울 소재 식당에서 조찬 회동을 가졌습니다. 경남도와 함안군, 창녕군이 도내 태양광 발전단지 조성을 적극 추진하고자 16일 경남도청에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공작기계 분야의 최신 동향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는 2011 국제공작기계 및 관련 부품전이 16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개막했습니다. 경남도와 홋카이도 간 우호교류 의향서 체결 5주년을 기념해 홋카이도의회 한일우호연맹이 16일부터 이틀간의 일정으로 경남을 방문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정뉴스 조은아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김두관 경남도지사와 박원순 서울특별시장이 16일 서울 소재 한 식당에서 조찬 회동을 가졌습니다. 김두관 도지사는 지난달 26일 재보선 결과 취임한 박원순 서울시장을 직접 만나 축하하고 시도정에 대한 의견을 교류했습니다. 특히 도농 교류를 통한 농촌 살리기, 청년 세대 일자리 창출, 남북 교류 협력 등을 골자로 한 공동협력에 합의하는 등 양시도 간 동반자적 유대를 강화했습니다. 경남도는 함안군과 창녕군에 건설 중인 일반 산업단지에 전국 처음으로 저탄소 온실가스 저감형의 녹색 산업단지를 조성하게 됩니다. 경남도와 함안군, 창녕군은 정부의 저탄소 녹색성장 정책과 경남의 신재생에너지 산업수도 건설 정책에 맞춰 산업단지 내 태양광 발전단지 조성을 적극 추진하고자 16일 경남도청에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경남도는 태양광 발전시설이 완공되면 연간 전력 생산량이 16,790메가와트에 달해 연간 11,360톤의 이산화탄소 저감 효과와 소나무 355만 그루의 식목 효과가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공작기계 분야의 최신 동향과 관련 산업의 첨단 기술을 한눈에 볼 수 있는 2011 국제공작기계 및 관련 부품전이 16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공작기계 부품의 핵심 전시장을 유보람 기자가 찾았습니다.
전국 공작기계 생산량의 70%를 담당하는 대한민국 제1의 공작기계 생산지인 경남에서 국제공작기계 및 관련 부품전이 개막했습니다. 최첨단 성형기계부터 제어 계측 기기까지 공작기계의 모든 것을 한 곳에서 비교하고 살펴볼 수 있습니다. 경남도와 창원시가 주최하는 이 전시회에는 나흘간 미국과 일본, 독일 등 11개국 141개 회사가 참가하며 우리나라에서는 현대위아와 두산 인프라코어 등 87개사가 부스를 설치했습니다.
해외 바이어도 중요하지만 국내 공작기 자동차 부품업체 수요에 따라서 신제품 및 지금까지 생산하고 있는 아이템을 가지고 이번에 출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회 기간 동안에는 11개국 해외 바이어들을 초청해 마련된 수출 상담회를 비롯해 공작기계를 주제로 한 각종 심포지엄과 세미나, 설명회 등도 함께 열렸습니다. 부품 소요업종의 최대 밀집 지역이기도 한 경남의 참가 업체들은 판로 개척의 기회를, 품질 좋은 제품을 찾는 외국 바이어들에게는 신제품에 대한 정보를 제공하며 만족스럽다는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To other U.S. companies that they actually come back and look at this area and look at these products.
동북아 기계연합 총회와 함께 열린 이번 전시회로 우리나라 기업체의 생산 능력과 기술력을 대내외에 적극 홍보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도정뉴스 류보람입니다.
일본 홋카이도 부지사인 다카이 오사무를 단장으로 하는 홋카이도의 한일우호연맹이 16일부터 이틀간의 일정으로 경남을 방문했습니다. 경남도와 홋카이도 간 우호교류 의향서 체결 5주년을 기념해 경남을 방문한 홋카이도 부지사 일행은 김두관 도지사와 만나 양도가 상호 협력할 수 있는 실질적인 교류 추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한편 양도는 지난 2006년 6월 우호교류 의향서를 체결한 이후 농업과 관광, 행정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교류를 가지고 있으며 특히 이번 방문을 통해 의회 차원의 교류도 활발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남 안전교육의 요람이 될 경남 소방교육훈련장이 17일 의령군 가래면 일대에 문을 열었습니다. 경남 소방훈련장은 65,660제곱미터 부지에 5개 동으로 건립됐으며 소방공무원의 전문 교육훈련은 물론 도민들에게 안전체험 교육의 장으로 활용될 전망입니다. 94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준공된 소방교육훈련장은 소방시설 실습실과 종합구조훈련장 등 상황별 교육훈련시설을 갖추고 있어 소방공무원들의 재난 현장 대응 역량 강화는 물론 도민 안전문화 정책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농업인들의 화합을 다지고 노고를 위로하는 제16회 농업인의 날 행사가 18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김두관 도지사를 비롯해 농업 관련 종사자 350여 명이 참석한 이번 행사에서는 농업과 농촌 발전에 기여한 유공자 표창 수여와 함께 자랑스러운 농어업인상과 경남쌀 우수 브랜드에 대한 인증패 수여식 등이 있었습니다. 이번 농업인의 날 행사는 한미 FTA를 비롯한 국내외 농업 환경의 여건 변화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도내 농업인들의 사기를 진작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경남도는 지난 2007년부터 매년 농업인의 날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Feel 알림마당입니다. 창간 20주년을 맞은 경남도보가 새 이름을 찾고 있습니다. 행정기관지라는 이미지를 탈피해 도민들에게 보다 친근하게 다가가고자 하는데요. 경남도의 정체성을 대변할 새 이름 공모에 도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경남도와 사회적 기업 정책연구센터에서는 사회적 기업의 힘이 되어줄 프로보노를 모집합니다. 전문가로서 자신의 직업 분야에서 쌓은 지식과 경험 등 재능을 기부하는 일인데요. 도내 각계각층 전문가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바랍니다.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 직접 구입해 복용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의 안전한 복용을 위해 의약품 안심서비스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의사와 약사가 약을 처방, 조제, 판매할 때 그 내용을 건강보험심사평가원과 연결된 전산망에 입력하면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약과 중복 투여되는 약이 있는지를 실시간 확인해주는 서비스인데요. 약물 오남용 방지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이번 서비스에 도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지역작가 조명전으로 마련된 박덕규 화백의 작품전이 경남 도립미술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독특한 질감과 색감을 자신만의 언어로 표현하고 있는 박덕규 화백의 작품은 옛 선인들의 소박함과 삶의 애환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데요. 경남 도립미술관에서 선인들의 예술혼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이라도 제대로 먹지 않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오늘 톡톡생활정보에서는 영양소가 풍부한 견과류 건강하게 먹는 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탄수화물과 단백질, 비타민 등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 밤은 말리게 되면 당도가 더욱 높아지는데요. 하루 정도 채반에 널어 말린 다음 먹으면 위장을 보호하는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뇌세포 구성의 주요 물질로 작용하는 리놀렌산이 풍부한 호두는 뇌 건강에 특히 좋은데요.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로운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므로 하루 두세 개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하겠습니다. 또한 호두를 먹을 때는 껍질을 벗긴 후 바로 볶아서 먹는 것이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으므로 이 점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땅콩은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해 호흡기 건강에 좋지만 우유와 같이 먹는 것은 금물입니다. 땅콩에는 피틴산이라는 성분이 많은데 이 성분은 우유와 같이 먹으면 장내에서 흡수되지 않고 곧바로 배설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땅콩의 껍질에는 섬유소가 풍부해 칼로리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으므로 껍질째 쪄서 먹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 몸에 좋은 견과류 깐깐하게 다져 건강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도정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